오늘 타겟 김민철 함정 준비 잘했지? 예! 뭐부터 했어? 문을 당기면 자동으로 폭파하게끔 함정 설치해놨습니다. 야, 안 당기면 어떡하려고? 문제 없습니다. 문을 보세요. 하하하, 무조건 죽겠구만. 잘 가라 김민철. 어? 뭐야? 당기시오? 글자 봤다. 잘 가라. 그쵸. 어? 저걸 밀어버려? 괜찮습니다. 두 번째 함정. 소파에 앉으면 폭파입니다. 아, 소파에 앉으면 폭탄! <laughs> 죽겠구만. 잘 가라. 아, 드디어 소파다. 다 좀 쉬자. 굿바이. 흐짜. 아우, 편하다. 어? 저기 앉아버리네. 그, 걱정 마세요. 전자레인지에도 설치했습니다. <laughs> 어? 진짜? 예, 전자레인지가 영 초로 가는 순간 붐. 아, 이제 밥 돌려야겠다. 전자레인지가. 자, 이제. 자, 이제 잘 가라 김민철이. 어우, 못 참겠다. 휴, 일 초 남기고 세이브. 우리가 암살하는 걸 아나? 그렇지만 컴퓨터에도 설치했습니다. 버퍼링이 오 초 이상 걸리는 순간 붐. 자, 컴퓨터 해야지. 아이, 버퍼링 뭐야? 그치, 삼, 이. 새로 고침, 새로 고침. 어? 새로 고침. 아우, 그냥 껐다 켜야겠다. 휴, 됐네. 진짜 마지막! 저놈 자전거에 폭탄을 설치했어요. 앉으면 끝이에요. 바로 저깁니다. 검정 자전거에 폭탄 설치한 거 맞지?
예? 아니요. 하얀색에다 했는데.
아우, 바보야. 검정 자전거가 김민철 거라고. 아우, 또 실패했네. 아이씨, 모르는 사람 자전거에 설치해버렸네. 죄송합니다. 하, 자전거 하나 타야지. 자, 흐차.
아니, 왜 남의 걸 타지? 어? 그, 그러게.